아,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이 시간에는 어, 실전곡에서 major pentatonic scale이랑 minor pentatonic scale 이 두 가지를 실제적으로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예제를, 어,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일단 곡은 그 오늘같은 밤이면, 뭐 오늘같은 밤이면 하는 그 곡에서 이제 후렴 부분 여덟 마디 가지고 연습을 해볼 거예요. 근데 이 곡 자체는 일단 이 키예요. 이 키. 네, 이가 일 도인, 그러니까 이 키는 샵이 네 개 붙어 있는데 저희는 이제 샵이나 플랫을 어, 그 major pen, pentatonic scale의 그 포지션과 minor pentatonic scale의 포지션, 근음을 중심으로 한 포지션을 갖고 연습을 할 건, 이제 할 건데, 그렇게 하면은 샵이 네 개 붙어 있는 곡도 내가 이 샵이나 플랫을 잘 몰라도 그걸 다 지키면서 연주가 이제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오늘같은 밤이면 곡에서 후렴이 진행될 때, 아, 코드 진행 자체는 제가 악보를 어, 띄워드리겠습니다. 그 교재를 갖고 있으신 분들은 교재에 그 기초과정 이 부 삼십 강, 기초과정 이 부 삼십 강, 어, 교재 칠십사 페이지를 참고해서 보, 봐주시면 되겠고, 오늘은 이제 교재에 나오는 패턴 말고 다른 패턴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공통적으로 다 활용할 수 있는. 그래서 일단은 이 키에서 시작, 아, 이 코드에서 이제 하향 진행이에요. 이, 이 코드에서 B 슬래시 D 샵, 이 코드에서 D 샵, 그 다음에 C 샵, 그 다음에 B, 그 다음에 A, 어, 한 마디, 비 세븐 한 마디, 다, 다시 E로 돌아와요. 근데 이런 코드 진행이 되게 다양한, 그, 이런 하향 진행이 되게 다양한 곡에서 많이 나오거든요. 가요든 씨씨엠이든 상관없이, 가요에서는 그, 그, 뭐, 걱정 말아요 그대도 원래 G키인데 G에서 이렇게 하향 진행되잖아요. G, F 샵 마이너, E 마이너 뭐 이런, 아, G에서 F 샵, E 마이너 뭐 이런 식으로. 근데 씨씨엠에서는 뭐 주를 향한 나의 사랑을, 그 E키인데 보통 주를 향한 나의 사랑을이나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, 아니면은 어, 나 무엇과도 바꾸, 어, 나 무엇과도 주님 바꾸지 않으리를 이제 이 키에서 할 때 보통 이렇게 하향 진행으로 많이 되는데, 되게 가요나 씨씨엠이나 공통적으로 많이 나오는 코드 진행이에요. 이 키에서. 이 키에서 저희가 이제 major pentatonic을 쓸 수 있는 게 이 코드 나왔을 때, 일 도 이 코드가 나왔을 때 major pentatonic scale 가능하고, 그 포지션 안에서 활용 가능하고, 또 비 세븐, 네, 오 도 코드, 비 세븐 코드가 다섯 번째 코드인 비 세븐 코드가 나왔을 때도 major pentatonic scale 활용 가능해요. 그리고 마이너 코드는 이 키에서 마이너 코드는 이제 F 샵 마이너, 어, 이 도인 F 샵 마이너, 삼 도인 G 샵 마이너, 그리고 육 도인 C 샵 마이너가 있을 때 마이너, 어, pentatonic scale 이제 활용 가능한데, 네, 칠 도 이제 D 샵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, 칠 도 마이너 코드가 나왔을 땐 minor pentatonic scale을 또 활용해서는 안 됩니다. 그 포지션 이제 하면은 좀 중간에 플랫 파이브 이제 오 도가 좀 다르기 때문에 그거 말고 이 도, 삼 도, 육 도 마이너 코드가 나왔을 때는 minor pentatonic scale로 활용해 줄 수 있어요. 아, 실전으로 들어가서 첫 번째 마디랑 두 번째 마디 보시면은 이제 이 코드에서 D 샵으로 간 다음에 C 샵 마이너 이렇게 가죠. 오늘 같은 밤이면 이렇게 C 샵 마이너로 가고, 그 다음 두 박자가 C샵 마이너고 두 박자가 B, 이제 B로 가게 되는데 이 두 박자 안에서 minor pentatonic C샵 마이너, 이제 이 키, 이 키에서는 C샵 마이너가 육 도 마이너인데 여기서 육 도 마이너가 나왔을 때, 어, 육 도 코드 마이너 코드가 나왔을 때 minor pentatonic scale, 네, 예, 근음을 중심으로 마이너 삼 도, 사 도, 오 도, 플랫 칠, 옥타브. 네, 제가 도식으로, 어, 또 어, 띄워놓을 텐데 그 포지션을, 손 모양을 외워주시면 돼요. 여기서 이런, 이런 식으로 이제 펼쳐져 있죠. 아니면은 이제 근음 중심으로 마이너스 삼 도, 사 도, 오 도, 플랫 칠, 옥타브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도 마이너스 삼 도, 옥타브까지 돼요. 네, 근음 중심으로 근음이 이제 사 번 줄에 위치할 때 이런 모양이다. 아니면은 여기서 C샵 마이너에서, 아, C샵에서 마이너스 삼 도, 사 도, 오 도, 플랫 칠, 옥타브, 마이너스 삼 도, 옥타브 이렇게. 네, 이게 좀 외우기 쉽죠? 이렇게는 아니면 여기서 마이너스 삼 도, 사 도, 오 도 뭐 이런 식으로 두 가지 마이너스 삼 도를 이쪽에서 잡느냐 이쪽에서 잡느냐 뭐 여기에 따라서 포지션이 약간 다른데 minor pentatonic scale 포지션 안에서 간단하게 애드립을 넣고 이제 B로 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밤이면 그대를 나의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다음 코드 진행하면 되겠죠. 어떻게 했냐면 이제 근음 중심으로 딴따다, 네, 딴따다다라다다단, 네, 어, 리듬 자체는 딴따다다다다다단, 네, 좀 쉽죠. 딴따다, 네, 여기서 <clears throat> 구 번 fret에서 어, 제 fret 번호로 불러드리면 구, 칠, 구, 구, 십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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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 이렇게 돼요. 딴따다. 네, 이렇게 약간 잡기가 어려운 운지일 수도 있는데 천천히 딴따다, 네, 이렇게 되고 제가 이제 타브악보로도 이렇게, 어, 표시를 해드릴게요. Minor pentatonic scale 안에서 간단하게 애드립 넣고 그 다음 코드 박자 맞춰서 넘어가는 갖춘 거죠. 그 다음에 그대를 나의 품에 가득 안고서 <clears throat> 이제 B, B로 가요. 여, 이제 뭐 여기 B로 간다고 하면은 여기서도, 어, B, B 코드가 나왔을 때 major pentatonic scale 제가 그전 시간에도 알려드렸었는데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펼쳐진다고, 그 major pentatonic scale의 구성음이 이렇게 펼쳐진다고 제가 설명드렸어요. 근음, 중, 근음 중심으로 이 도, 삼 도, 오 도, 육 도, 옥타브 이 도, 또 삼 도, 오 도, <clears throat> 육 도 이렇게 되겠죠. 이런 식으로, 어, 그, 여기 근음 중심으로 이런 식으로 major pentatonic scale이 펼쳐져 있다는 포지션을 익혀두시고 다른 곡에서도 또 적용이 가능하니까 포지션을 이제 외워두시는 게 중요해요. 여기서는 이제, 어, 딴, 이제 리듬 자체는 아까 전에 minor pentatonic 했을 때 리듬이랑 동일한데 딴 따라 따라 이렇게 되죠. 딴, 네, 어, 그대를 나의 품에 가득 안고서 이렇게 되죠. 딴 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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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
그 다음에 뭐 멈춰진 시간 속에 예, 여기서도 또 C샵 육 도 마이너 코드 나왔을 때 minor pentatonic 딴따라 어, 그대와 영원토록 머물고 싶어 할 때 이 코드잖아요. 일 도, 일 도 이 코드가 나왔을 때도 major pentatonic scale 가능한데 여기서도 네, 딴 따다다다단 아까 전에 B에서, B에서 major pentatonic scale 했던 거 그대로 한 줄로, 한 줄 아래로만 내려서 이 코드에서 그대로 적용해 주는 거예요. 아이고, 삑사리. <laughs> 네, 이런 식으로. 그래갖고 이 코드에서 적용했던, 아, B 코드에서 적용했던 걸 그대로 이 코드에 적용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왜냐면 둘 다 메이저 코드고 major pentatonic scale 포지션을 활용하더라도 샵이나 플랫을 틀리지 않고 그 안에서 어, 연주가 이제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걸 활용해서 이렇게 지금 B 코드에서도 하고 했던 거를 E 코드에서 적용했던 거고, 또 아까 전에 C샵 마이너, 아, C샵 마이너에서 저희가 minor pentatonic 활용했던 거를 그 이제 G, 어, 이 키에서는 이제 삼 도, G샵, 삼 도가 이제 G샵 마이너 아니면 이 도 F샵 마이너가 나왔을 때도 그 포지션 안에서 또 애드립 넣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오늘은 일단은 어, C샵 마이너가 나왔을 때, 육 도 마이너가 나왔을 때 minor pentatonic 적용한 거고, 그 다음에 B, 오 도, 네, 오 도랑 일 도에서 major pentatonic scale로 적용한 거니까는 요거 이제 참고해갖고, 어, 다른 곡이나 아니면은 이, 이 곡 안에서도 연습을 또 해보시고 다른 곡에서도 응용해서 본인의 스타일로 이제 만들어가는 과정을 연습을 이제 거쳐 가시면은 좀 실력 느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참고해서 연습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